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제네시스의 베스트셀링 세단인 지팔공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최고 수준의 안전편의 사양을 탑재해 큰 사랑을 받고 있죠. 같은 가격대의 수입차보다 옵션이 훨씬 풍성한 데다 국산차인 만큼 에이에스 받기도 편해서 웬만한 수입차보다 낫다는 오너 평가가 많습니다. 차량 가격은 시작가 오천팔백구십만 원에서 액세서리까지 포함한 풀옵션 구천이백오십사만 원으로 일시불로 하기엔 만만치 않은 금액이라 대부분 할부로 많이 구입하시는데요. 이전에 비해 할부 금리가 두 배 이상 뛰면서 지팔공 장기렌트를 찾는 분들이 늘어났어요. 어차피 타다 보면 감가될 차, 세금까지 내가며 비싸게 사서 손해보지 말고 깔끔하게 타는 만큼만 내는 게 오히려 이득이라는 생각 때문에 구매가 아닌 구독 형태의 소비 패턴이 대세가 된 것도 그 이유 중 하나고요. 그런데 장기렌트 가격을 검색해보면 무조건 싸다는 말만 합니다. 이게 과연 정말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잘하면 싸게 탈 수 있지만 그렇게 잘하기가 어렵다는 뜻이에요. 일단 문제점을 배제했을 때 어떤 부분들에서 비용 절감이 가능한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순수하게 지팔공 장기렌트 가격만을 놓고 보면 아껴지는 부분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그건 임차 방식의 특성 때문인데요. 차량을 내 명의로 구매하면 이전 등록비를 비롯한 소멸성 비용이 차량가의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나 회사 명의로 출고하게 되면 개인이 세금을 내야 할 필요가 없으니 이런 부분들을 모두 생략할 수 있죠. 내 재산이나 부채로 취급되지 않아서 정부 혜택을 못 받는다거나 신용하락 같은 불이익도 발생하지 않고요. 또한 렌트사는 지팔공 가격에서 영업용 차량 면세 십 퍼센트와 대량 주문 할인 두 가지 혜택을 중복으로 적용받아 일반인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입해오는데, 이렇게 할인된 가격에서 계약 종료 후의 중고차값, 즉 잔존가치를 뺀 나머지만을 가지고 장기렌트 가격을 산정하기 때문에 월납입금이 현저하게 낮아지는 것은 물론 목돈 마련이나 비싼 이자에 대한 부담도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에 중복으로 적용되는 할인 프로모션이 렌트사마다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어서 차종과 시기만 잘 맞춘다면 정말 싸게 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지팔공은 구입뿐만 아니라 운행하는 동안 들어가는 돈도 만만치 않죠? 그 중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자동차세와 보험료인데요. 렌탈료 안에 이미 다 포함되어 있어서 다른 건 아무것도 낼 필요가 없습니다. 수리비가 비싼 고가의 차량인데도 사고 시 면책금 삼십만 원만 내면 초과금이나 할증도 생기지 않고요. 차량 점검, 경정비 할인 등 기본적인 정비 서비스가 제공되어 유지보수에 대한 부담도 덜 수 있어요. 이 년에서 오 년까지의 렌트 기간이 종료되고 나면 반납, 인수, 연장 중 원하는 처분 방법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서 내 상황에 맞게 탄력적으로 차량 운용이 가능하고 중고시세 변동에 관계없이 잔존가치가 고정되기 때문에 사고 발생이나 신형 출시 등으로 인한 감가하락 손해도 예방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이후부터 지팔공을 포함한 제네시스 전차종은 하이브리드를 거쳐 전기차로 출시될 예정인데 지금 장기 렌트로 출고하면 이때 발생할 감가 손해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들으면
오, 지팔공 장기 렌트로 하면 진짜 싸겠네.
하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영상 처음 부분에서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드린 건 장기렌트 가격에 플러스되어 고객이 고스란히 부담해야 하는 영업자 수수료 때문입니다. 물론 그분들도 상품 안내, 가격 비교, 네고 요청, 계약 대행, 불만사항 처리 등 하시는 일들이 많으니 돈을 벌어가야 하는 게 당연합니다. 단 그 금액이 얼마나 되느냐가 문제인 거죠. 만약 나쁜 담당자를 만난다면 총 구매 비용보다 더 비싼 돈을 주고 차를 빌려 타게 되실지도 모릅니다. 때문에 어떤 담당자를 만나느냐가 지팔공 장기렌트 가격을 결정하는 중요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우리가 관상을 보거나 사전 뒷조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 참 답답한 노릇이죠. 그래서 가장 현명한 방법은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수수료 제한을 두는 업체를 찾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전 직원 연봉제를 도입했습니다. 인센티브 없이 고정급을 지급하는 대신 매년 직원별 고객 만족도를 평가해 이를 기준으로 연봉 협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객이 내야 할 수수료는 영 퍼센트, 상담부터 계약까지 전과정 무료입니다. 또한 전국의 렌트사를 모두 비교하여 가장 합리적인 조건을 설계함으로써 장기렌트 가격을 한 번 더 낮춰드립니다. 지금 지팔공 장기렌트를 알아보고 계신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로 문의해주세요. 영업자 수수료가 전혀 포함되지 않은 진짜 최저가 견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의 프리미엄 세단 지팔공, 더 이상 비싸게 타지 마세요.